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세상을 보는 이글거리는 시선, 박경익 뉴스.
케이엔엔 대표 이글아이즈 불꽃남자, 오늘도 박경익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수요일의 남자, 기나긴 연휴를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네. 어.
박경익입니다.
보통 이제 연휴 때 뭐해요? 그러면 뉴스합니다 소리 많이 했잖아요.
네네.
기나긴 연휴였어요?
기나긴 연휴였습니다.
아, 이번에는?
그래도 이번에는 오전 뉴스는 이제 좀 쉬게 돼서 와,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 남해 여행 한 사박 오일로 네, 경남을 싹 훑고 왔습니다.
음. 네. 응. 몇 번 며칠? 오, 길게 진짜 갔네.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부모님들 인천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좋은 곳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제가 그 연휴 시작하는 토요일에 유등축제 진주에서 하는 이제 초혼 점등식 사회를 봤는데 그날 이제 내려오셔서 유등축제도 보고 다음날 사천 가서 케이블카 타고 삼천포항도 갔다가 남해 그 독일 예, 예, 독일 마을 갔다가 보리암도 갔다가 <laughs>
예. 예, 예. 어. 네. 어. 어. <laughs> 네, 문화, 독일 마을. 어, 어. 네. 야, 진짜. <laughs> 아, 그 전에 부모님이랑 함께 가기 전에 다 가봤던 곳이에요?
네. 네네.
아니면 처음 가는 곳이에요?
보리암만 한 번 가봤고 나머지는 뭐 다 처음이었어요.
어.
멸치 쌈밥도 진짜 제대로 처음 먹어봤습니다.
어. 부모님께서는 어때요? 경남에 여행을 좀 다니신, 어, 처음이신가요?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시구나.
다 같이 내려와서 이렇게 둘러본 건 처음인데 와, 정말 좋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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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 많이 없었어요?
많았는데 그래도 뭐, 뭐 잘 피해서 다닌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요?
명절 내내 보니까 남해 쪽은 비도 네, 좀, 좀 오긴 했는데 잘 피해서 다녀서 완전 날씨 요정.
응. 응. 좀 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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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제 윤미 씨만 얘기하는데 그 차가 많이 막히더라.
네.
추석 때 본인은 일하고 이제 교통정보를 보고 있으니까 그랬는데 잘 피해 다녔나 보네.
음, 그래요. 부지런히 이제 움직여서 아, 뭐 차 막히거나 그런 거 없이 너무 잘 돌아다녔습니다.
어. 어, 예. <laughs>
알찼어요. 아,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저 그 사천 케이블카 기억에 남거든요.
예. 어, 나도 아직 안 타봤는데. 예.
와, 그거 정말 전 추천드릴게요.
그래요? 어, 어떤 점이 좋아요?
그 대교가 있잖아요.
네.
그 대교 어, 어떤 대교였죠?
예.
사천 그 이제 넘어가는 그 연결돼 있는 대교가 쭉 보이면서 산 이렇게 쭉 가는데 일단 코스가 길어요.
예. 음. 음. 풍경이 되게 아 길어.
오래 타요. 저 이렇게 오래 탈 줄 몰랐는데 바다 한번 쭉 들어갔다가 산도 한번 쭉 타고 내려오고.
어. <laughs> 네. 아, 바다산을 다 볼 수 있구나.
네. 그게 한눈에 들어오니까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와.
오.
그리고 지금 딱 가을이잖아요.
네.
그 선선한 이제 바람도 불면서 아, 최고입니다.
예. 그 날씨가 진짜. 날씨가 좋았는데 중간중간 비가 내리기도 했는데 비는 잘 피해가지고.
네네. 비 다 피해 다녔어요. 네.
어머머머, 어머. <laughs>
보리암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에 이제 비가 내리더라고요.
어.
하, 다행히 잘 다녀왔습니다.
야, 진짜 멋진 가족여행을 다녀오셨네요.
네.
그, 예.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되게 컨디션 좋아 보여요.
좋아요.
그래서. 예.
푹 쉬고 와서 이제 한, 한 육 일, 칠 일 정도 되니까 어, 쉬는 게 힘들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쉬는 것도 그렇죠.
네.
우리 열정 가이 경희 씨는 오래 쉬는 거 잘 못할 것 같아.
아, 예. 맞아요.
그냥 주에 옆에서 봐도.
몸도 네, 거의 워-, 워커홀릭이라, 아, 뭐 홀릭까지는 아니지만 어, 이제 일을 몸을 또 부지런히 움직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어. 어, 맞지. 예. 아. 오랜 연휴 끝에 오신 분들 지금 힘들다고 수요일 되니까 특히나 많이 힘들다 그러시거든요. 이게 월요병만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계속 이제 점점 더 힘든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주말 언제 오나 기다리고 계신 분들 지금 많으셔가지고 특히 이번 주 힘들게 보내고 계신 분들 많네요.
<laughs> 맞습니다. 아, 어, 문자 보니까요.
음, 네.
남해 대교라고 하네요. 그 보이는 담해가.
아, 거기가 남해대교?
네네. 어, 정말 멋지더라고요.
오, 그래요. 나는 케이블카 탈 생각은 별로 안 했는데 한번 타봐야 되겠다.
네, 그리고 그 죽방렴이 쫙 보이거든요.
예. 있죠, 있죠. 펼쳐져 있죠. 어, 어.
네, 와, 그것도 위에서 보니까 마치 제가 막, 네,
아, 그 다르구나. 다리 건널 때 보는 거랑 또 느낌 다르구나.
완전 달라요.
케이블카로 보면.
제가 마치 드론을 타고 위에서 내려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와, 너무 좋았습니다.
어, 어, 보는 것처럼. 어, 삼천포대교야?
삼천포대교입니까? 네, 삼천포대교.
남해대교입니까? 모르겠네요. <laughs> 난 거가대교 말고 그쪽은 잘 몰라요.
<laughs> 예.
자, 그렇다면은 멋진 연휴를 보내고 온 우리 경희 씨와 함께 뉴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 자, 외국인 앞에서 나라 망신, 경주 고분군에서 몰상식한 아빠가 벌인 짓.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경북 경주에서 열리죠.
네.
일부 몰상식한 관광객들의 모습이 포착돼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는 사연입니다.
음.
시민들이 고분 위에 올라가서 인증샷을 찍거나 인근에서 흡연하는 관광객을 지자체에 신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대응하지 않아서 논란이 한층 커지고 있는데요.
아. 음. 음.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아이는 능 위로, 아빠는 촬영 중, 경주 신라 고분 훼손 논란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음. 네.
제보자는 한 장의 사진을 첨부했는데 능 위에 아이가 올라가 포즈를 취하고 있고 아래에는 아빠로 보이는 남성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네.
작성자는 남성 옆에 또 다른 아이도 올려가, 올라가려고 한다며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라고 적었습니다.
음.
올라가면 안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요.
현행법상 고분에 무단으로 올라가는 행위는 문화재보호법 위반인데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또 공원 내에서 흡연하는 장면이 목격됐다는 제보도 나왔는데요.
음.
공개된 사진을 보면 외국인으로 추정되는 단체 관광객과 한국 관광객이 고분 옆 벤치와 연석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흡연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해당 제보자는 지난 십일 일 축제날 능 위에 올라가는 사람들과 공원 곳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많았다며 시청에 연락을 했지만 어쩔 수 없다라는 답변만 돌아왔고 경찰도 있었지만 단속은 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음. 네.
네티즌들은 텔레토비 동산인 줄 아나 아이들이 배울 게 없다. 외국인들 앞에서 나라 망신이라며 몰상식한 행위를 한 관광객들을 비판하는 한편 문화유산을 훼손하는 행위에 강력한 단속과 처벌이 있어야 한다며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음. 그래요. 진짜 에이펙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예.
요즘 뭐 홍보도 많이 하고 있고 경주에서 열리는 것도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볼 게 많고.
그, 그쵸. 아마 그렇기 때문에 경주에서 열리는 것 같은데 이번 휴가 때 제가 경주에 하루 묵었는데 와, 거의 지금 에이펙 준비하느라고 뭐 다들 도로도 그렇고 예, 예, 분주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다녀오셨군요. 엄청 바쁘겠네요. 오, 네.
예. 근데 이제 거분에 음.
여기 고분 있는데도 다녀오셨나요? 막 대릉원 이런데.
아니 저 하루 잠시 묵었어가지고 예, 못 다녀왔어요.
음,
그냥 오 도로를 가는데 다들 막 정비하고 예, 새로 도로 또 닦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진짜 바쁘시구나 그 생각했죠.
실제로 엄청 몰렸다고 해요. 보니까 추석 연휴 기간, 그러니까 지난 삼 일부터 구 일까지만 해도 경주에 칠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
음. 네. 음. 아 벌써부터.
네.
예.
와.
저 관광지는 안 가고 숙소에 있고 그 옆에 식당만 갔다가 <laughs> 다른 곳으로 옮겼었는데.
음. 관광지가 특히 이런 뭐 고분이나 뭐 역사 유적이 많기 때문에 아, 뭐 주변에서 뭐 예.
예. 그렇죠. 전체가 다 경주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막 무단으로 들어가서 사진 촬영하거나 심지어 흡연을 했다고 하니까
음. 음. 아니 근데 그거를 어쩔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상황이 우리는 상황을 잘 모르지만 잘 아, 하기가 힘든 상황인가요?
대응이 잘 안 됐나 봐요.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인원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 이럴 때일수록 더, 네,
어. 네. 그렇죠. 이제 뭐 늘 잘 해야 되긴 하지만 또 우리가 또 에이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또 얼마나 요즘 코리아가 전 세계적으로 또 이렇게 시선이 많이 받고 있습니까?
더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럼요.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신경을 좀 써야 되지 않나 싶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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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요건 좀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진짜 얼마 안 남았고 또.
네. 또 말씀드렸지만 문화재 보호법이 있어서 이렇게 무단으로 고분에 올라가면요.
음. 네. 음.
이 년 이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냥 있는데 어쩔 수가 없다라고 또 대처를 못했다고 하니까 그 점이 조금 예.
음, 그쵸. 사진을 봤는데 꽤나 높은 곳에 올라가 있더라고, 아이가.
높아요. 어, 어.
어, 거기 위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주려고 하는 게, 아.
음, 음, 음. 사, 아, 이 얘기를 하기가 좀 그랬는데 사실 저희 어릴 때는 <laughs> 거기에 애들 올라가고 했거든요.
네, 올라갔어요?
소풍.
<laughs> 예.
<laughs> 우리 어릴 때.
그쵸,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어, 어릴 때는 그런 데 있, 예, 그때는 그냥 가서 막 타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이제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법으로 다 나와 있는데.
그럼요.
그랬는데 좀 그러네요. 네, 주의하셔야 되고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어, 좀 긴장해야죠, 우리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손님들 오실 준비.
긴장해야 돼요.
자, 문제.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기사에서 나왔던 고분, 고분이란 고대 사회 지배층이 묻힌 무덤을 의미를 하는데요.
음.
경주의 고분군은 신라와 통일신라 시대의 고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경남에도 고분군들이 있습니다.
음.
바로 가야시대 고분군입니다.
네.
경남하면 또 가야 문화와 역사 유명하죠.
음. 네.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경남 지역 일곱 개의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네.
자, 그렇다면 다음 중 제가 보기를 드릴 거예요.
네.
보기 중에서 이 일곱 개 고분군이 위치한 경남 지역이 아닌 곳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일 번 함안, 이 번 창녕, 삼 번 거제.
음.
이 셋 중에 세계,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일곱 개의 고분군이 있는 지역이 아닌 곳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보기 다시 한번 주세요.
일 번 함안, 이 번 창녕, 삼 번 거제.
음.
Hey, listen up. Let's play the magic show. <laughs> Three, two, one, let's go! 반짝이는 조명 아래선
문자가 바로 오네요.
어려, 어려운 듯 하지만 그래도 또 생각해보면, 음, 어, 요거는 좀 어색한데 하는 곳 있잖아요.
네, 어. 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We are magic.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다가갈게 당당하게 보여줄 듯 말 듯 비밀스럽게 알 듯 말 듯 신비한
여러분 어려워요? <laughs> 빨리 안 올라오네.
위치한 곳이 아닌 곳.
어.
네, 아닌 곳.
뭔가 어색한 거 있잖아요. 어색한 거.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올라오네요.
Let's secret time. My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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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magic, magic, magic.
자, 경남에는 가야시대 고분군이 있어요.
어머 어머 하고 놀라게. My magic.
맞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세계유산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이 됐고, 또 얼마 전에는 이 세계유산 관리재단이 또 출범을 해서 이제 아예 이 고분군을 네, 관리를 철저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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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 Get up, get up, 모두 다
그렇죠. 어색한 곳. 삼 번 거제였습니다.
네. 일곱 개 고분군이 위치한 경남 지역이 아닌 곳 거제였습니다.
맞습니다. 함안은요, 말이산 고분군.
음.
제가 알기로는 이 함안이 아라가야 지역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네네.
네.
<laughs> 말이산 고분군이라고 함안이 있고요.
<laughs> 네. 네.
창녕에는 송현동 고분군이 있습니다.
음.
거제는 없습니다.
거제는 그렇습니다.
예. 좀 어색하다 이렇게 보니 그죠? 뭐 들었을 때 뭔가 그 정확히는 몰라도 어색한 거 있잖아요.
음, 어색한 곳.
예.
그러니까 경남 지역 전체적으로 고분이 많아요.
음, 어, 음.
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거의 수만 개까지 되더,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많아요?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고분군 몰려있는 네, 그곳을 일곱 곳을 정해서 세계유산으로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와. 음, 모여 있는 곳. 네. 팔사삼삼 님이 함안에 가서 고분 구경하고 박물관도 다녀왔는데 되게 멋지다고 또 주셨어요.
네, 어, 다녀오셨군요.
음. 자, 뉴스 첫 번째 뉴스 저희가 풀어봤고요.
If it ain't fair,
이제 우리 답으로 가서 두 번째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you
크리스토퍼, If It Weren't For You.
something. Did it make it grow? Seven nights that we were staying, you and me, and I still can't get enough. Shoot me, kill me with that one C twenty twenty family. Show me your love. I would've gone crazy if it weren't for you. And I still call you my baby when we make it through. We're gonna make it through the darkness. And I cannot believe that God blessed me with you. I would've gone crazy if it weren't for you. Trust me, I would've gone, ooh, ah, if it weren't for you. Ah, trust me, I would've gone, ooh, ah, if it weren't for you.
네, 박경익 뉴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 삼 부 시간에 함께했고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뉴스로 가볼까요?
네. 두 번째 뉴스. 와, 이래서 비행기 모드 해야 되는구나.
음.
전직 파일럿이 밝힌 진짜 이유. 기내에서 전자기기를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지 않으면 생기는 일을 전직 조종사가 직접 설명해 화제입니다. 영국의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영국 항공 조종사협회 대표이자 보잉 칠사칠 조종사로 근무했던 마틴 드레이크의 인터뷰 내용인데요.
네.
드레이크는 조종사들이 관제사와 교신할 때 딩딩 하는 잡음이 반복적으로 들리는 경우가 있다며 이런 소음은 중요한 통신 내용을 놓치게 만들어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음.
다만 시스템 고장을 일으키는 수준은 아니지만 조종사의 집중력을 흐트릴 수 있는 요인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그는 비행기 모드 전환은 단순한 항공사 요청이 아니라 승객과 승무원 모두의 안전을 위한 절차라며 조종사들이 통신 방해 없이 비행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또 드레이크는 안전한 여행을 위해 몇 가지 실질적인 팁도 함께 전했는데요. 그는 좌석 벨트 사인이 켜져 있다는 건 항공기가 갑작스럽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의미라며 이 시기에 자리를 이탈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승객에도 부상을 입힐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또 여름철에는 오전 비행하는 것이 특히 좋다며 기온이 오르기 전이기 때문에 공기가 더 안정적이고 이륙과 비행 중 흔들림이 줄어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아.
마지막으로 비행은 조종사와 승무원 그리고 승객 모두가 함께 만드는 안전한 환경이라며 작은 규칙 하나라도 지키는 것이 안전한 여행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비행기 모드가 꼭 필요하다.
네, 비행기 모드.
음.
아, 요즘엔 오티티 서비스나 이런 거 보면 미리 저장을 할 수가 있어서 뭐 타고 나서도 뭐 데이터 사- 필요 없이 볼 수 있지만 은근히 비행기 모드 안 하시는 분들 음, 볼 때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음. 네. <gasps> 아니, 왜 안 할까? 이건 사실 나의 안전인데, 그죠?
그쵸. 위에서도 아마 예.
예.
네.
모두의 안전이자 나의 안, 안전인데, 어, 그걸 또 안 하시나요?
음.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니까 어, 만약에 비행기 모드를 하지 않게 되면 조종사들이 이제 비행할 때 교신을 해야 하는데 잡음이 계속 발생한다는 거죠.
음. 네. 어. 네.
음.
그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예. 요거 잘못되면은 제대로 못 듣게 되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당연한 거고 또 방송으로도 비행기 모드로 전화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또 안 하시는.
네네. 맞습니다. 또 이제 이륙을 하고 나서 좌석 벨트 사인이 이제 켜져 있으면 움직이지 말라고 계속 이제 안내를 하고 하는데도 움직이는 분들 또 있더라고요.
<laughs> 네. 예. 네.
아예 풀고 있거나 이륙을 하는 동시에.
아, 근데 좀 비행기는 왜 자주 타지 않는 또 교통수단이라서 그런지 저조차도 타면 긴장해서 시키는 대로 다 하게 되던데.
위험해요. 음. 네. 네네. 하게 되죠.
<laughs>
근데 또 이제 반대로 비행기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그 익숙해서 그런지 뭐 이렇게 네, 불편한 거를 잘 못 참으시는 건지 좌석 벨트 진짜 풀고 계신 분 종종 있어요.
어, 조금 안전에 대해서, 예. 예. 아, 근데 워낙 이 사고가 한번 일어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행기에서는 정말 그 말, 말씀하신 대로만 하면 되잖아요.
음. 네.
예. 그거, 근데 요거는 좀 몰랐던 얘기인데 여름철 오전 비행이 특히 좋다.
네.
여름철에는. 음.
뭐 기온이 오르기 전에 공기 상태가 뭐 안정적이라고 하네요, 보니까.
음. 어.
음.
아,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 대기의 안정성이 좀 다른 때보다 더 괜찮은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음, 그런 얘기구나. 예. 자, 여러분 그 규칙을 지키는 거 근데 사실은 우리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이 얘기여가지고 음, 뭐 얘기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맞습니다. 최근에 또 여행도 많이 가고 해외로 나가고 뭐 국내 여행도 많이 다니다 보니까 비행기 타실 일 아마 종종 있을 건데 이런 거 꼭 유의하셔야 돼요.
음. 네. 맞아요. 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 제가 지난주였나요?
음.
비행기 한번 탔는데 보조 배터리
음. 네. 아, 그 배터리 문제도 심각하잖아요.
이제 아예 소지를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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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짐칸에 실을 수가 없어서 없는 거를 확인하고 아니면 개인이 이렇게 들고 있는 걸 확인하고 노란 띠 같은 거를 배부를 해서 그거 가방에 다 이제 붙인 상태로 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네. 음. 음. 네. 아, 이게 배터리 문제도 계속해서 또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또 되고 있군요.
보조 배터리. 네네. 맞습니다.
비행기 예전보다 뭐 비행기 타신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것도 지켜주셔야 될 사항들은 잘 지키셔야지만 또 나도 그렇고 모두가 또 안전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요.
요즘 대기 상태가 예전보다 훨씬 불안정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네.
음.
비, 비가 그쵸.
음.
산발적으로 오고 그러다 보니까 난기류를 만날 가능성도 엄청 큰 것 같고 네.
네. 그러니까 많이 높아져가지고 예전보다 훨씬 안 좋은 불안정한 대기 상태로 저희가 또 비행기를 타게 되는 경우 많더군요.
음. 특히 이 계절 뭔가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고 추워지기 전 이때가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비도 불, 불규칙하게 오고 이러다 보니까 대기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자, 그래서 더욱더 규칙은 잘 따라주셔야 된다는 거고요.
음. 네.
여기서 문제 내드릴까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위에 기사에서 이 드레이크 조종사로 근무를 했다고 했는데요.
음, 음, 음. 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비행사들이 비행하기 좋은 시간대를 직접 짚어줬습니다.
음, 비행하기 좋은 시간대가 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네.
네네. 네.
음.
다음 중 비행사들이 비행하기 좋은 시간대 몇 시일까요?
네.
네. 제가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보기.
일 번 아침 여덟 시에서 열 시, 이 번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음. 음. 네. 아, 너무 쉬운데요?
음.
<laughs> 우리 얘기 다 했기 때문에.
네.
자, 비행사가 얘기했어요. 비행하기 좋은 시간대가 있다. 몇 시인가. 보기 다시 한번요.
일 번 아침 여덟 시에서 열 시, 이 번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음.
Yes, Turbo, the fourth album. No mind.
이건 뭐 쉬운 문제 드리는 문제여서.
맞습니다. 일 번이 좀 뭐 어려웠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 번은 뭐 쉽게.
네. <laughs> 아, 두 번째 뉴스네요.
아, 네.
샵 이삼공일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모든 준비 다 끝났어. 곱게 차려입고 나선 바깥 풍경마저 들뜬 기분. 때가 왔어.
어, 일 번 문제와 다르게 정답이 마구마구, 정답 문자가 마구마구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laughs>
두려워도 애써 내색할 순 없어. 이번이 처음이지만 전에 자주 비행했었잖아. 친구들과 말썽장이 거북이 비행기로 올라타 준비됐나?
최근에 느낀 건데, 음, 케이티엑스도 케이티엑스지만 시간대만 잘 구하면 요즘 항공편 국내에서는 저렴합니다.
음. 네. 음. 음. 가격을, 오, 그래요?
어, 네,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네.
네, 거북이의 비행기였고요. 정답은?
정답은 일 번 아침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라고 합니다.
음.
이 시간대는 대부분의 조종사들 충분히 휴식을 취한 상태이기도 하고 항공기 운항 환경도 훨씬 안정적인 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
네.
아, 그러면은 이때 예약을 하면 좋겠다 싶지만 우리는 또 싼 거 찾다 보니까.
음. 음, 맞습니다.
<laughs> 네.
하면 거의 첫 비행기나 끝 비행기가 네, 좀 저렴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사실 우린 김해를 이용하니까 김해에서는 참 비행기가 또 밤에 뜨는 게 많잖아요.
음. 음.
동남아 쪽 이런 게.
맞아요.
예, 어쩔 수 없이.
맞습니다.
네. 자, 어쨌든 비행기 타고 여행을 갔으면 좋겠네요.
음.
어디가 되었던.
<laughs>
<laughs> 다녀오신 분도 있으시겠죠? 이번 연휴 기간에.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옛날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엔알 뉴스. 여학생들 마니또놀이 유행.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는 밝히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늘 관심을 두고 편지나 선물을 보내면서 격려하는 마니또 놀이가 최근 여학생들 사이에서 크게 유행하고 있다.
오.
마니또란 애인이라는 뜻으로 학생들 사이에는 애인같이 상대방을 생각하고 아껴주는 친구를 의미한다. 땅콩 껍질 속에 땅콩 두 알의 비유, 땅콩 친구라고도 불리는 이 놀이는 사, 오 년 전부터 시작돼 요즘은 서울 시내 대부분의 여학교에 퍼져 있을 만큼 인기를 모으고 있다.
<laughs>
원래 가톨릭 전례 행사로 성탄절을 한 달가량 앞두고 시작되는 이 놀이는 대개 학년 초 학급이 바뀌어 누가 누구인지 서먹서먹할 무렵 이루어진다.
음.
학교에 따라서는 수학여행이나 행사를 앞두고 시작하기도 한다. 마니또는 대체로 전체 학급 구성원들이 쪽지에 자기의 이름과 가족사항, 좋아하는 시인이나 취미 등을 적어 잘 섞은 뒤 제비 뽑기로 한 개를 가져가는 것으로 시작된다.
네.
쪽지를 뽑으면 그 친구의 마니또가 되어 자신이 누구인지는 절대 알리지 않은 채 상대방을 늘 지켜보고 무조건 도와주는 사랑을 베풀게 된다. 사랑, 어, 학생들은 받는 것도 기쁘지만 자신의 마니또에게 아무 조건 없이 잘 해주는 건 역시 큰 기쁨이라고 말한다. 특히 상대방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더욱 재미있는데 마니또가 청소를 할 때 말없이 도와주거나 준비물을 가져오지 않아 조바심이, 조바심이 날 때 살짝 갖다주는 즐거움은 짜릿할 정도라는 자랑이 있다.
음.
약 한 달가량 계속되는 이 마니또 놀이는 마지막 날 자신의 마니또를 확인한 뒤 선물과 또 쌓였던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끝을 맺는데 이때 공통점은 모두들 자신의 마니또가 전혀 의외의 친구라는 것.
음. 맞아요. 많이 또 얘기한 적이 있죠.
네, 아, 마니또 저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많이 했어요?
네,
<laughs> 뭐 해서 마지막에 또 선물 주기도 하고, 어, 어떤 선물을 할까 또 이, 이 재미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재밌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모르는 사람이 누구일까 생각하면서.
어, 어, 어. 누구일까 생각하면서.
네. <laughs>
그리고 내가 눈치채지 못하게 나도 잘 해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또 재미가 있는 거고.
네, 저는 이거 직장에서도 해봤는데 어, 은근 재밌어요.
예. 네. <laughs> 아, 직장에서도?
<laughs> 네, 뭐 이제 지령 같은 것도 이제 적어놔서 뭐 어디로 가시오, 뭐 어디로 가시오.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음, 음,
그럼 이제 주변에 있는 카페 이런 데다가 주문 미리 해, 해놓고 거기서 하나 뭐 드시오, 막 이런 거.
음. 어. 오! 야, 이 뉴스가, 이 기사가 팔십 년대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어, 야.
요즘에도 더 잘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또 메신저가 잘 돼 있어서 그런지.
그러네.
음,
어, 그, 그런, 예전에는 그런 거는 안 했잖아요. 카페 예약 이런 건 안 했잖아요.
예,
야, 근데 확실히 달라지긴 했네.
그쵸.
아직도 마니또는 여전히 인기가 있군요.
음, 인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이제 뭐 청소 도와주고 준비물 좀 빌려주고 이런 느낌이었다면 직장에서 하는 마니또는 <laughs> 네, 맛있는 걸 사주고.
<laughs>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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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다르네요, 또. 예.
네.
자, 여기서 문제 내드릴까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마니또란 애인이라는 뜻으로 학생들 사이에서는 애인같이 상대방을 생각하고 아껴주는 친구라는 의미로 통했는데요.
음. 네.
자, 그럼 마니또 무슨 어일까요?
무슨 어?
어, 어느 나라 말일까요?
어, 아, 어느 나라 말인지?
음, 보기 드릴게요.
어느 나라 말이지? 음.
일 번 스페인어, 이 번 포르투갈어.
네. 네. 아, 오늘 보기가 딱 두 개이기 때문에 일 번 아니면 이 번이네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에요.
저도 처음 마니또를 들었을 때 어?
음.
이거 그냥 지어낸 건가? 그러니까 어원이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이 어느 나라 말이더라고요.
아. 네. 어.
내 모든 걸 너에게 기대고 싶어.
아, 헷갈리죠?
에, 야, 일 번, 이 번 비슷비슷하게 나오네, 지금.
음, 맞아요. 발음을 좀 잘 생각해보면 마니또.
음. <laughs> 아니, 근데 스페인어나 포르투갈어나 약간 발음이 좀 거, 어, 모르는 우리는 좀 비슷하게 느껴지잖아요.
네, 맞아요. 비슷할 거예요, 아마. 네. 그 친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네, 자, 마니또 어, 어디서 나왔을까요? 정답은요?
정답은 일 번 스페인어였습니다.
음, 스페인어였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포르투갈어도 비슷해서 그런가 뭐 거기에 대한 얘기들도 좀 있어가지고.
그쵸. 스페인어 마니또는 작은 손이라는 뜻의 스페인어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자, 마니또까지 옛날 뉴스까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당첨자.
당첨자는요, 이삼구일 번님, 팔사삼삼 번님, 구일구구 번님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다음 주에 또 볼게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구성하 민정 연출 체인한자 김아라였고요. 끝곡 케이씨 굿모닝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립니다.
꿈에 구름 위를 걷던 우리 둘, 들을수록 다정한 말투, 어지러워 네 생각에 취한 듯 아파. Always 깊게 새긴 흔적이 자라 밀어내지도 못할 너 때문에 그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